식재료 지식과 유용한 레시피를 전달하는 홍스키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요리 계량단위입니다. 먼저 큰 술과 작은 술입니다. 일 작은 술은 일 티스푼으로 오 밀리리터의 양을 말합니다. 그리고 일 큰술은 일 테이블스푼으로 십오 밀리리터의 양이 되며 삼 작은 술은 일 큰술에 해당합니다. 계량단위 일 계량컵은 국제표준 규격으로 이백사십 밀리리터이며 이는 십육 큰술에 해당합니다. 따라서 외국의 요리 레시피 등에 나와 있는 한 컵은 일반적으로 이백사십 밀리리터로 계산하여야 합니다. 하지만 많은 나라에서 서로 다른 계량단위의 양을 정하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일 계량컵의 양을 이백 밀리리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한국 계량컵 한 컵은 이백 밀리리터의 양이 됩니다. 일본과 중국 등 국가에서도 일 계량컵의 양을 이백 밀리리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공인 계량컵의 양은 국제표준 규격과 같은 이백사십 밀리리터이지만 실제로는 미국 관습 계량컵의 양인 이백삼십육 점 육 밀리리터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미국 공인 계량단위 일 컵은 이백사십 밀리리터이고 일 파인트는 사백팔십 밀리리터, 일 쿼트는 구백육십 밀리리터, 일 갤런은 삼천팔백사십 밀리리터입니다. 그리고 일 온스는 삼십 밀리리터이고 일 지거는 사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일 온스는 삼십 밀리리터입니다.
일 지거는 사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이 온스는 육십 밀리리터입니다. 미국 관습 계량 단위는 한 컵이 약 이백삼십육 점 육 밀리리터이고 일 파인트는 약 사백칠십삼 밀리리터, 일 쿼트는 약 구백사십육 밀리리터, 일 갤런은 약 삼천칠백팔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일 온스는 약 이십구 점 육 밀리리터이고 일 지거는 약 사십사 점 사 밀리리터입니다. 영국, 캐나다, 호주 등 나라에서는 미터법 계량컵을 사용하는데 일 컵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. 따라서 영국 레시피의 경우 일 계량컵의 양이 이백오십 밀리리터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종이컵의 경우는 이백사십 밀리리터, 삼백 밀리리터, 삼백구십 밀리리터 등 용도에 따라 다양한 크기가 사용되지만 일반적으로 자판기 등에서 사용되는 보통의 종이컵의 양은 백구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한국이나 일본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 쌀컵은 백팔십 밀리리터입니다. 오늘 영상에 대한 요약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